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다 계속됩니다. 욥기 40장 1절로 2절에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제 욥에게 말씀하시는데 무려 한 70번에 걸쳐서 욥에게 말씀하시고 질문하시고 답변을 요구하십니다. 이제 그러니 욥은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말이 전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나는 입을 닫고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감히 대답할 수 없어서 겸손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라고 또 질문을 퍼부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참, 이 말씀이 바로 욥기 40장의 핵심 주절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가난할 때, 소외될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여기저기 사람 앞에서 구걸하고 도와주기를 바라고 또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고난이 와도 그 고난을 능히 이겨낼 믿음의 힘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라. 고난이 올수록 더욱 우리는 위엄, 존귀를 잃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를 잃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병이 와서 육신적으로 아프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당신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일어서서 위엄을 잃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과 영화를 입혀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욥기 40장의 핵심 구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욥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십니다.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의 교만을 낮춰주시는 거죠. 우리는 스스로 겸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스스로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인간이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을 저버릴 수 있는 그런 방법. 그것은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귀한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당할 때 겸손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베헤못에 대해서 얘기를 하여 하마 같은 동물인데 아마 우리는 알 수 없는 동물 같아요. 그 베헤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얘기를 합니다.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이 베헤못과 같이 엄청난 동물, 이 동물을 볼 때 인간이 힘 있다고 자랑할 것 아니요, 내가 강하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베헤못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를 통제하는 것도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베헤못을 어떻게 또 만드셨는가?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이 그 그늘이 덮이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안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이렇게 욥기 40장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소위 베헤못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동물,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으시고 그 힘 자랑을 하게 해주시고 인간이 그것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동물인데 하나님이 지으시고 관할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아무리 제 힘이 잘났다고 또 내가 최고라고 애를 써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엎드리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욥기 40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고난 중에 나에게 부르짖고 고난 중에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항하는데 이제 너는 겸손하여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고난 중에서라도 위엄과 존귀를 잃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영광과 영화를 입는 그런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닥쳤는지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재정적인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또 지위의 문제이든 또 명예의 문제이든 그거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과 영예를 입고 또 그 고난 중에라도 위엄과 존귀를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옷 입혀 주시는 대로 우리는 그 고난 중에서도 의연하게 그 고난을 잘 버티시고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